저는 서울에 사는 스물일곱 살 이민선이에요. 평온한 일요일 저녁 엄마 아빠 그리고 저는 오랜만에 모여 외식을 하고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어요. 나 요새 살찐 것 같지 않니?
괜찮아. 엄마는 동안이라 통통한 게 이뻐.
내 친구 엄마들 중에서도 엄마가 제일 어려 보이는데 뭐. 이런 가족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훈훈한 대화를 나누며 아파트 복도에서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아, 그런데 지극히 화목했던 우리 가족 앞에 갑자기 어디선가 아주 짙은 향수 냄새가 밀려오고 있었어요. 우리 셋은 즉시 직감했죠. 아, 그가 오는구나. 여기서 그란 우리 아파트 십오 층 목사님으로서 연세는 칠십 세가량 되셨고 멀끔한 양복과 포머드로 쫙 밀어올린 머리, 또 짙은 향수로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그런 분이십니다. 옆에 사람이 있으면 꼭 말을 붙이시죠. 하지만 눈치 없는 말로 언제나 대화 뒤에 씁쓸함을 남겨 주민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는 역시나 우리 가족에게 말을 붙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족끼리 함께 다니니 참 보기 좋네요. 손주들인가요?
우리 엄마인데요. 엄마는 당황했지만 급 정신을 차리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아니요. 우리 애들이에요.
어이쿠. 나이가 들면 잘 모르겠어요. 애들이 참 키도 크네.
오빠를 보며
넌 중학생이니?
우리 오빠 내년에 서른인데요.
아니요. 졸업하고 회사 다녀요.
어려 보이네. 어려 보이면 좋은 거란다.
이번엔 나를 보며
얘가 누난가 보네.
전 한참 동생인데요. 반박할 새도 없이 엘리베이터는 십오 층에 다다르고 아저씨는 내려버렸어요. 순식간에 올킬을 당한 식구들은 한동안 말이 없었고 집에 돌아온 우리 엄마는 자리에 누우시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망든 영감탱이 같으니라고. 뭐가 어쩌고 저째? 어?
아.